자, 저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어제 나왔는데 1500점 깔끔하네요. 1500점인데 등급이 프로입니다. 예, 모두 다 프로게이머예요. 어디 한번 2000점을 만들어보자. 이제 팀전과는 달리 나는 나만 살아야 된다. 내가 한 등수라도 올려야지 하다 보니까 이게 서로 사고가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. 약간의 운도 많이 따라줘야 된다는 그런 모드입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에 뭘까? 아, 또 이 맵이네. 이 맵 세 번째 하네. 또 정지, 김정지? 정직이니? 아닌가? 어디 정직이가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? <laughs> 맞네. <laughs> 정직이 개오랜만에 보네. 정직이 파라 어딨어? 야, 정직아! 아니, 나도 같이 날려, 그냥. 네, 나도 날려. <clears throat> 양민이인데? 아니, 두 명이나 있어, 여기. 아, 나 안 도와줘도 돼. 나 그냥 올리면 되니까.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예, 저 모르는 사이에요, 다. <clears throat> 양민이, 아예 반갑고. <laughs> 아니, 모르는 사이라고! <laughs> 나 몰라, 저, 뭘 리그 나가라고 도와주는 거야, 안 나가. 나도 같이 날려, 그냥! 아, 그래, 아, 그래. 아니, 이런 사람들이 나랑, 나 그건 줄 알아. <laughs> 그렇지, 여기서 나도 알려줘야지. 그렇지, 한번. <laughs> 날리라고, 이 새끼야. <laughs> 네, 날려야지, 여기서. 하나, 둘. <laughs> 아이, 아이, 씨발. <laughs> 자, 들어오세요, 다. 자, 다들 들어오세요. 아, 씨발. 야! 너도 날리라고! 너도 날리라고! 나 아니야! 아니라고, 병신아! <laughs> 나 저 사람들 누군지 모른다고! 아니, 씨. 일단은 한번 피하겠습니다. 아, 들어가다가. 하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러면 안 잡힐 수도 있어, 이러면. 아, 이번 판은 없네, 이번 판은.
자, 맵은 놀이터 익스프레스네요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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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! <laughs> 미친놈들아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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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니, 얘네 먼저 파티. <laughs> 야, 점수 올리고 싶어. 나 피해라. 나랑 같이 매칭하지 마. 나는 열심히 달릴 뿐이다. 어허. 저리 가. <laughs> 저 괜찮아요? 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. 아, 그걸 왜 박니? <laughs> 아, 이 자식 미치겠네. 줄여, 줄여, 어차피 사고나, 여기 사람들. 아니, 미쳐! 아, 야, 진짜, 이 사람들, 나 좀 보소, 나 좀. 근데 여기서 존나 웃긴 거. 거리가 안 멀어져, 이 사람들. 왜 앞에. <laughs> 아니, 너무 그러지 마. 이 사람들로 리그 나갈 수도 있어. <laughs> 나 왜 1등이야, 씨발. 야, 존나 게임. 나를 잡아가, 그냥. 나를 잡아가. 왜 나를 호위해주냐고. 아, 씨발. 기다리자, 기다리자. 아. 하... 이거 한 판 쉬자. 이거 피해야 돼. 얘네들 이렇게 하면 너 민폐야. 물론 내가 뭐 의도한 게 아닌데 너무 민폐야, 이거는. 다 화살이 나한테 온다고. 자, 지금이다. <laughs> 지금이야. 지금이야. 바로 잡히네. 아, 이번 판에도 <laughs> 정직이 hi. <laughs> 아, 양민이구나. 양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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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평하게 나도 범해줘. <laughs> 이번 판 안 쓰네? 이러면, 어우! 저렇게 팍팍 들어오는 거 조심해야 돼요. 아, 하지만 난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지. 오호! 어? <laughs> 뭐야! 왜 나는 안 통하지, 저게? 뭐야! <laughs> 뭐야! 왜 나는 저게 안 통해? 와, 야, 앞에 있다. 야! 왜 나는 안 통하고! <laughs> 아, 이 새끼들. 아, 이 새끼. 아, 기다리자, 양심껏. <laughs> 아, 이거, 진짜 이거는 기다려야 돼. 기다려. 기다리든가! 아, 내가 안 들어갈게. 아니, <laughs> 야! 넌 뭔데 알게 눌러! <laughs> 아이씨! 니들 뭔데 자꾸 도와줘!
입금 완료.
아, 뭔 소리야! 입금한 적 없어요! 점수 올리면 뭐가 좋냐고요? 일단은 보상을 줍니다. 보상을 주는데, 뭐 저는 2000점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. 2000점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. 와! 야! 핵 봤어, 방금? 카운터 엇박자 시키는 거?
아, 견인 때문에 속도가 너무 빠르다. 뭐야? 이거 핵 저 앞에 있는 거 보니까 올리타 각인데? 와, 속도. 오, 개빨라. 올리타네요. 막잔해야겠다. 아, 올리타, 올리타. 와, 근데 핵이 너무 많다. 오씨. 와, 시장 때 아무도 없어. 거의 바퀴벌레 번식급인데? 엄청 많아. <laughs> 양민이. 양민아! 이거 날리지 말고 이번 판에 견인해주면 안 되냐? 전부 다? 양민아. 야, 견인으로 놀자, 한 번만. 그렇지, 역시 우리 양민이. 야, 너무 빠른데, 견인이? <laughs> 야, 직진 속도가 씨발 300이래. 뭐야, 너. <laughs> 양민아, 왜 내 뒷사람 건드려? <laughs> 아, 이거는 기다려야 돼. 와, 또 빨라졌어, 또. 그러지마! 그러지마! 야, 야, 들어가세요! 다 들어가세요! <laughs> 아. 아! <laughs> 1등을 안 들어갔다가 치는 거 보소.